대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아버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출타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자리가 부흥하고 발전하고 차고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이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귀한 전 목사님 아버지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오늘 밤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으로 통하여서 우리들이 마음으로 활짝 열고 마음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귀한 강성곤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더럽고 추악하는 아버지 시점에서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아버지 하나님 쓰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멘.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많은 씨앗을 뿌리고 댕기오니 주님께서 다 거둬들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귀한 우리 전도사님들 축복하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서 잘 도전받아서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임받는 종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고 축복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 부르고 나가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많은 수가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드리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원받는 수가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여야 간에 다툼은 끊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합력하고 선을 이루며 아버지 하나님 국민을 위하여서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여야 간에 아버지 하나님 합력하고 선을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쟁과 분쟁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속하여 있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 이 민족의 전쟁과 분쟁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전 아시아의 전쟁이 멈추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러시아의 전쟁은 멈추고 우크라이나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곳을 통하여서 귀한 전 목사님 아버지 전세계 복지방송으로 아버지 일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전세계 복지방송이 아버지 하나님 나가서 하늘나라 확장되는 말씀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